가인과 아벨, 그리고
아담과 하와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어요. 첫째 아들의 이름은 가인이고 둘째 아들의 이름은 아벨이었죠. 가인은 농사를 지어 땅의 열매를 거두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였어요. 둘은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며 살았답니다. 어느 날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기로 했어요. 가인은 자신이 열심히 가꾼 밭에서 얻은 곡식과 열매들을 제물로 준비했어요. 아벨은 자신의 양떼 중에서 가장 귀하고 좋은 처음 태어난 어린 양과 그 기름을 제물로 가져왔어요. 아벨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가장 소중한 것을 드렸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물은 기쁘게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제물의 겉모습보다 제물을 드리는 마음을 보셨기 때문이었죠. 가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것에 대해 너무나 화가 났어요. 그의 얼굴은 붉게 변했고 마음속에는 질투와 분노가 가득 차올랐어요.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왜 화를 내느냐? 네가 좋은 마음을 품지 않으면 죄가 너를 다스리려 할 것이다. 죄는 너를 다스리고 싶어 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다. 하지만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어느 날 가인은 동생 아벨에게 들로 함께 가자고 말했어요. 들판에 도착했을 때 가인은 화를 참지 못하고 그만 동생 아벨을 쳐서 죽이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물으셨어요. 네 동생 아벨은 어디 있느냐? 가인은 거짓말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가인에게 벌을 내리셨고 가인은 땅에서 떠돌아다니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가인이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특별한 표를 주어 그를 보호해 주셨답니다. 가인은 에덴 동쪽 놋땅에서 살며 성을 쌓고 자손들을 낳았어요. 그의 자손들은 장막에 살며 짐승을 치는 사람, 수금과 퉁소를 연주하는 사람, 구리와 철로 연장을 만드는 사람 등 다양한 기술과 문화를 발전시켰답니다. 한편 아담과 하와는 아벨 대신 또 다른 아들을 낳았어요. 그의 이름은 셋이었죠. 셋은 에노스를 낳았고 그때부터 사람들은 다시 하나님을 부르며 예배하기 시작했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